직각삼각형의 합동을 이용해서 뭔가를 하는 파트예요. 우리가 알에이치에이랑 알에이치에스라고 얘기했던 직각삼각형의 합동. 직각, 빗변, 각. 그래서 이제 서로 두 삼각형이 그런 게 똑같으면은 합동이, 직각이 똑같고 빗변이 똑같고 각이 똑같으면 완전히 합동입니다 라고 얘기했던 바로 그거죠. 자, 이번에 비디의 길이에 대해서 알아보라 했는데요. 이 두 개가 합동이기 때문에 비디는 삼이지 뭐. 두 개 합동이면은 여기가 여기랑 똑같을 테니까요. 합동이면 금방 됩니다. 여기도 여기 동그란 각이라고 여기 x라고 하면 오엑스 더하면 구십 도잖아요. 근데 이제 오 옆에 x가 있어야 그럼 구십 도잖아. 그래야 백팔십 도가 되는 거니까. X 옆에 그럼 오가 있겠지. 이렇게 생각해서 여기랑 여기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합동이니까 길이가 똑같은 거고요. 음. 그래서 여기가 삼. 대응변이 이제 도, 네모랑 동그라미 파트가 서로 대응이죠. 각을 보면서 대응변을 찾으면 쉬워요. X랑 네모 쪽이 서로 대응이죠. X랑 네모가. 그래서 여기가 사가 되는 거죠. 여기 삼이고요. 그렇게 해서 디이의 길이는, 네, 디이의 길이는 총 칠이다. 둘이 합동이니까 대응인 곳만 잘 찾으면 되는데 대응인 곳은 각으로 찾는다. 각으로. 여기 포인트. 이번에도 딱 눈치챘죠? 요 두 삼각형이 합동이에요. 음, 합동이면 두 길이도 역시 같아야 하죠. 그래서 디이와 디씨가 같다라는 건 그것 때문이고요. 비디와 씨디는 서로 같이 같은지 아닌지 모르죠. 사실은 같아 보이지도 않고 증거도 없고요. 둘은 합동이라는 거 아까 얘기했고, 이비, 이디 같다? 그건 왜 그러지? 자, 직각 이등변이란 말이 있군요. 그리고 여기에 각이랑 여기에 각은 똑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 각이랑 여기 각이도 서로 똑같죠. 자, 저쪽 반대편에 있는 내가 두 줄이라고 했던 그 각을 각각 분홍색 점이라고 좀 한다면 여기 분홍색 점이 두 개인데요. 생각해보자. 분홍색 점 두 개랑 주황색 점 두 개를 더하면 이게 하나당 구십이잖아. 그리고 이게 백팔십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이거 분홍색 두 개랑 주황색 두 개랑 더해서 백팔십이므로 주황색 옆엔 분홍색이 있어야 되죠. 주황색 두 개 옆에는 분홍색 두 개가 있어야 백팔십이에요. 그래서 두 개가 이등변 삼각형임을 알게 되었답니다. 됐죠? 어.
그렇게 해서 이비의 길이는 이디의 길이랑 똑같아 라는 게 입증이 됐지. 이건 증거 있어요. 이디에이, 씨디에이 똑같네. 그렇네. 음. 뭐 요런 기분으로. 자, 이번에는 여기다가 보조선 하나 그려볼게요. 보조선을 그리면 여기가 지금 각이 똑같고 빗변은 공통이고 여기 길이까지 알에이치, 에스 조건에 따라서 둘이 합동이구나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엠피, 엠큐 똑같을 때 뭐 이건 눈에 보이는 그대로고요. 여기랑 여기랑 같아야 하죠. 합동이니까 여기랑도 서로 같아야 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 두 길이가 같다는 건 알고 있는데 얘네 둘이 합동이라고 말하고 싶으면 다른 뭐 증거가 좀 있어야 되는데 아직은 잘 눈에 안 보여요. 음. 일단 비씨가 같다? 아직 모르겠고 피비, 큐씨? 예, 여기 길이가 서로 같으니까 이게 이등변인가요? 그런 얘기 없는데 이등변이면 여기 길이 같으니까 뺀 게 똑같아서 같다고 말할 수 있는데 합동이란 말이 아 여기 구십 도가 있구나. 그죠? 반대편이 구십 도니까 알, 에이치, 에이 합동 조건에 들어가네요. 네, 두 사람 같다고 인정됩니다. 에이비는 에이씨다? 그게 여기는 같은데 이게 합동이니까 여기도 같거든. 그러면 똑같은 길이 두 개 더한 게 같아야 되므로 뭐 이게 같다고 말할 수 있죠. 피비엠, 큐씨엠 똑같은 거 맞죠? 그죠? 합동이니까 에이비씨는 정삼각형이다. 요거는 근거 아직 없어요. 이번에도 딱 보자마자 두 사람이 서로 합동이라는 게 눈에 들어오네요. 여기가 A면 여기도 각 A고요. 여기 삼십육인데 구십 도면 여기 얼마겠어? 구십에서 삼십육 빼면 오십사죠? 그러니까 백팔십에서 오십사를 빼서 백팔십, 오십사, 백이십육인데 백이십육을 이로 나눠주면 이, 육, 십이, 삼은 육, A는 육십삼 도이구나 라는 걸로 마무리해도 될 것 같아요. 그죠? 에이디씨의 크기는 육십삼이랍니다. 이제 그만할까요, 이거? <laughs> 아까랑 또 똑같다. 여기 똑같고 여기 똑같아서 알아보면 쉽게 답을 얻을 수 있으므로 어, 영상 보시는 분들은 잠깐 멈춰놓고 한번 해보세요. 예, 그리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가 삼이고 여기 길이 똑같아서 x도 삼이다. 이런 결과가 금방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어, 이것도 아까 전전에 좀 했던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길이 서로 똑같고 여기 각 오, 여기 각 x라 치면 둘이 더해서 구십 도니까 그러려면 여기 오고 여기 x여야 하겠죠. 그래서 여기가 육입니다. 여기 팔이고 여기 팔이죠. 두 개 더해서 십사. 그 삼각형 에이비씨의 넓이는 뭐 어떻게 되겠어요?
그 뭐라 그러지? 사다리꼴에서 뭐 피타고라스 공식을 미리 선행하신 분들은 이미 이제 이 길이가 십인 걸 알기 때문에 여기 넓이가 오십쯤 되겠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겠지만, 모르는 분들은 사다리꼴 넓이에서 이쪽 삼각형 두 개를 빼도 넓이 나옵니다. 네, 그렇게 해서 넓이를 구해주세요. 이번엔 요건데, 요거는 조금 보기 어렵다는 얘기가 있어서 약간 조금 더 정성을 기울일게요. 가만히 보면 이게 어디가 똑같냐면 여기랑 여기랑 여기가 서로 합동이라는 사실을 알고 갈 필요가 있어요. 여기가 십오이므로 여기도 십오, 여기가 팔이면 여기도 팔이죠. 합동인 이유는? 합동인 이유는 R, H, R, H, 그리고 뭐가 있죠? 여기 오면 여기 X라고 하면 두 개 더해서 구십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데, 그렇다면 여기가 오고 여기가 X여야 되죠. 그래서 이걸 가지고 문제를 풀어 나간답니다. 여기가 팔이고요. 전체가 십오일 테니까 칠쯤 나오겠습니다. 뭐 이런 얘기들. 음. 그럼 디이의 길이가 칠이라는 거를 그렇게 알아낸 거죠. 음. 자, 너무 빨랐다면 살짝 돌려서 다시 들어보세요. 여길 오, 여길 X라 하면 여기가 오고 여기가 X이다 라는 걸 기억해 달라는 것이었고요. 둘이 합동인 거 너무 많이 나온다, 그지? 여기가 구면 이쪽도 구, 그러면 십오에서 구를 빼면 육, 그럼 여기 십이인데, 음, 이쪽 길이는 일단 알 길이 아직은 없지만 비디이의 둘레를 구하라. 아, 그거는, 자, 여기의 길이가 여기의 길이랑 똑같은 거고요. 이쪽 빨강색, 빨강이랑 분홍이랑 더하면 십이인 거죠? 요만큼이 십이고 육을 더하면 열여덟쯤 되리라 예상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간단하게 이제 시선이 이런 쪽으로 잘 가, 훈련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렇다 보면은 문제를 푸는데 조금 이제 속도감 있게 문제를 잘 풀게 됩니다.